이런 잔디 깐 거랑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면 돼요.
네.
오늘은 이제 건축주님이랑 같이 마감재 미팅을 하는 날인데요. 마감재 미팅 같은 경우에는 건물에 들어가는 외장재랑 이제 내부에 들어가는 도배랑 타일, 기타, 뭐 가구 마감재까지 모두 다 같이 보면서 선정하는 미팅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제 예산에 맞춘 자재들을 먼저 저희가 골라서 건축주님한테 보여드림으로써 음, 건축주님이 예산에 맞춘 자재를 먼저 보시면 거기에서 이제 공사 도중에 추가금 없이 공사를 진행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고, 두 번째는 콘센트 조명 스위치를 미리 저희가 잡아서 도면화 시켜서 보여드리는데요. 아파트 같은 경우에 콘센트 같은 게 미리 다 위치가 선정되어 있어서 원하시는 위치에 추가를 할 수 없는 단점이 있는데요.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위치에 필요에 따라 다 추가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작업을 건축주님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.
있는 거 비추는 거 하나, 그리고 이쪽 마당 쪽이랑 여기까지 같이 이렇게 비춰질 수 있는 거 두 개.
네. 네.
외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어두울 것 같은 부분이나 자주 통행을 하실 것 같은 부분에 따로 외부 벽등을 추가로 말씀해 주셨고, 전기차를 사용하신다는 부분을 미팅 때 말씀해 주셔서 그거를 고려해서 전기차 충전 스테이션을 사용하실 수 있게 미리 이제 협의를 했습니다. 일단 크게는 외장재에 들어가는 파벽, 그리고 지붕, 그리고 이제 내부에서는 뭐 도배나 타일, 필름 같은 거를 다 골랐는데요. 이제 파벽 같은 경우에는 뭐 따뜻한 톤을 원하시는 분도 있고 차가운 톤을 원하시는 분도 있어서 이제 그런 거를 직접 눈으로 보시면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를 확인하면서 지붕재랑도 컬러를 맞춰가면서 외장재를 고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도배지 같은 경우에도 막상 도배지랑 마루를 붙여보면 톤이 안 맞는 경우가 있어서 직접 보시면서 톤을 조율하실 수 있고, 타일도 직접 만져보시면은 다 촉감도 다르고 질감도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
둘 중 하나로 많이 들어가시고. 여기까지 들어가는 걸 보셨을 때
아, 동굴.
다 같이
네,
어, 어,
만져보시면서 원하시는 질감이나 색감에 따라서 다 선택을 하시는 작업을 했습니다.
네네네. 이렇게도 들어가요.
일단 크게는 가구 미팅이랑 이제 현장 미팅이 있는데, 가구 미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구에 들어가는 세세한 수납, 그 수납의 형식이라든지 이제 건축주님이 원하시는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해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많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맞춰서 가구의 내부의 세세한 부분들을 다 조율하실 수 있는 가구 미팅이 있고요. 이제 현장 미팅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마지막에 보시고 또 선택하실 수 있게 그런 현장 미팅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얘랑 하면은 그 세라믹이랑 거의 맞아가지고 통일성 있게 들어갈 거예요.
네네네. 네.
일로 사요, 일로 사요.
네, 여기가 다 맨벽이고 이쪽은 창이 있어가지고 네.
이쪽으로. 창이죠.
그럼 여기 천장에 하나 콘센트.
예, 천장에.